안녕하십니까? 21세기 현대인을 위한 복음을 소개하는 새소망교회 조해강 목사입니다. 오늘은 15번째 질문, 성경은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것입니까? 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이야기가 있으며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 성경을 읽으며 유익을 얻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이야기를 종합하면 하나님이 이 세상을 경영하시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경영은 세상의 창조와 대리인들을 부르심, 그리고 이 세상을 바로잡아 새롭게 만드시는 것으로 완성됩니다. 그 안에는 이스라엘의 역사가 담겨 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와 교회의 역사 등 많은 이야기가 나오지만 그 모든 이야기는 하나님이 자기의 세상을 어떻게 통치하시는지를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통치에서 동반자의 역할을 맡은 대리인으로서 매우 중요한 신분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우리의 본분을 알게 되고 하나님의 경륜에 동참하는 법을 깨닫고 삶의 방향을 잡게 됩니다. 좀 더 자세하게 풀어보겠습니다. 기독교의 경전은 성경입니다. 성경은 많은 이야기들로 이루어집니다. 그 이야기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조합하느냐에 따라 기독교 신앙은 다른 색채를 띱니다. 사실 그 이야기들 속에서 사람들은 자신이 바라는 상상의 나래를 펼치고 위안을 삼습니다. 때로는 그 이야기들을 근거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의 이야기들이 가진 가장 큰 영향력은 그 이야기를 읽는 사람들에게 그 이야기에서 읽어낸 가치에 자신의 삶을 바치게 한다는 점입니다. 그것이 이야기의 힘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 이야기에서 권선징악과 사필귀정의 교훈을 발견하며 그것을 실행하시는 심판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신앙의 근본이며 참 인간의 도리라고 믿습니다. 그 이야기는 점점 발전하여 지옥과 천당의 사후 세계에 대한 판타지로 확대됩니다. 그 사람에게 성경 이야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심판과 상급의 이야기가 가장 큰 목소리로 들립니다. 그 사람에게 성경은 가장 큰 교훈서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경 이야기가 은혜와 율법에 대한 암시라고 이해합니다. 그래서 모든 이야기를 이 두 가지 틀에 맞추어 해석합니다. 그렇게 되면 성경에서 최고의 가르침은 자신이 무엇을 이루어 공로로 삼으려는 율법주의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삶을 버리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안에서 만족하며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라고 이해하게 됩니다.
그 사람들은 입버릇처럼 고백하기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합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여기서 인생을 위한 지혜로운 조언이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 전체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를 이야기한다고 이해합니다. 이를 신학적인 용어로 모형론이라고 합니다. 구약 성경의 모든 이야기는 사실 앞으로 올 메시아를 예표한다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이야기들을 상징적으로 이해하여 실체를 보여주는 그림자와 같다고 그들은 이해합니다. 이렇게 되면 성경 전체 이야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이야기라고 설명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정점으로 죄를 용서받아 구원을 받는다는 이야기로 성경 이야기를 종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 이야기를 읽으면서 천상의 세계와 지상의 세계를 상정하고 그 틀로 성경을 읽어내려고 합니다. 이원론이라는 색안경으로 성경을 읽음으로써 성경의 모든 이야기가 천상의 세계로 들어가는 구원의 길을 소개한다고 이해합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번영의 길을 알려주는 축복의 이야기로 성경을 읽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성경은 이 세상에서 성공적인 삶으로 안내하는 처세술 교본 같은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 이해는 어떤 사람들을 매료시키기도 하고 포박하기도 하여 그 이야기를 신화나 판타지로 하여 형성된 세계관의 감옥에 가둡니다. 그리고 성경 이야기에 대한 다양한 이해 방식은 서로 조합하여 예루살렘 회복운동, Back to Jerusalem이나 시한부 종말론 같은 이상하고 극단적인 목표를 형성하는 기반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상식이 통하지 않는 광신적 종교 집단이 태어납니다. 기독교 안에 이런 종류의 집단이 계속 일어난다는 것은 그만큼 기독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 해석이 왜곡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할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을 어떻게 읽는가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저는 위의 해석 방법을 모두 경험했고 그 나름대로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에 매료된 이야기가 그 당시에는 충분한 의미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 의미와 근거에 대하여 충분히 의문을 제기해보지 않고 어른이 된다면 문제가 심각해집니다. 어른이 되면 책임져야 할 일이 더 많고 종합적으로 생각하여 판단해야 할 일들이 많아집니다. 그때 어린 시절에 배운 이야기에만 매여 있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이에게 회사나 나라를 맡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는 신앙생활을 통해서 제가 듣고 배운 이야기에 문제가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음은 실전에 맞지 않는 가치관을 가지고 청춘 시절을 보내면서 겪은 뼈저린 실패의 아픔 속에서 조금씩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시간도 사회에 물의를 일으키는 종교 집단을 보면서 성경의 이야기가 무엇을 말하는지를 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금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성경의 이야기가 들려주는 그 핵심 가치를 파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저의 책 성경이 보여주는 위대한 서사시 하나님의 경륜에 담았습니다. 하나님의 경륜이라는 말은 사도 바울의 영어입니다. 영어로는 God's Economy 또는 God's Master Plan입니다. 하나님의 경륜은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거기에는 목적이 있고 일정한 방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창조주시요 주관자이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시고 세상의 관리자로 세우셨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세계를 맡아 다스리는 대리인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동역자요 대리인인 인간에게 자기 나라를 맡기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은 하나님의 나라를 물려받은 상속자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맡기시는 세상은 크고 넓어 한 개인이 아니라 한 백성에게 맡기십니다. 그들은 거룩한 나라요, 택하신 족속이며 왕같은 제사장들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통해 세상을 관리하시는 까닭은 이 세상에 악의 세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을 잘 드러낼 것입니다. 그 형상은 하나님의 영광이며 동시에 다양한 지혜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부르시고 교회를 세우심으로 궁극적으로 목적하시는 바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하늘에 있는 권세와 통치자들에게까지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 일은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하나님의 대리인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마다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상은 점점 새롭게 됩니다. 그것은 재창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의 창조란 공허하고 혼돈한 세상을 질서와 생명으로 충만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세상을 경영하시는 하나님의 방식은 대리인을 통한 위임 통치이며 그들과 함께 하심으로 이 일을 가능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대리인과 함께 거하실 처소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부르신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은혜를 베푸시며 그 은혜가 온 피조 세계에 생명수처럼 흐르게 하십니다. 특별히 역사의 절정의 시간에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 일을 획기적으로 새롭게 시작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생긴 새 이스라엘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온 세상 동서남북 천하 만민 가운데서 부르신 하나님의 대리인들입니다. 이 위대한 하나님의 경륜을 바울은 자신의 복음에 담았고, 계시록에서는 이 위대한 서사시가 판타지로 제시되었습니다. 저의 이 이야기가 우리를 비춰주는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 있는 곳이 어디이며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이 이야기가 우리의 마음을 흥분하게 하는 보물 지도와 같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지도를 따라 마침내 보물이 있는 곳에 당도할 것이라는 기대와 희망으로 오늘을 가슴 벅차게 살아갈 수 있게 하기를 소망합니다. 이 글은 저의 책 하나님의 경륜을 출판하면서 썼습니다. 제목은 나는 왜 이 책을 썼는가 입니다. 이번 주제를 다루면서 저는 제 책 하나님의 경륜을 소개했습니다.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경륜을 읽어볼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경이 무슨 이야기를 하려는 것입니까? 저의 책 하나님의 경륜을 중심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16번째 질문, 말세나 종말에 대해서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지으신 분, 그리고 이 세상을 붙잡고 계시는 분, 그것을 새롭게 하시는 분, 그리고 그것을 완성하시는 분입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